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지난 삼 년 넘게 박스권 횡보를 이어오고 있던 지지부진한 주가가 드디어 올해부터 본격 상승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달부터 지금 뭐 한 달 만에 두 배가 올라버렸습니다. 엄청난 폭등을 이어가고 있는 현재의 상황에서 앞으로도 지금처럼 계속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상승 분위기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한 향후 주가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죠. 특히나 목표가 우리 어디까지 좀 볼 수가 있는 상황일지, 그리고 익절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지. 자, 그리고 이제 물려 계신 분들 거의 없는 구간인 만큼 딱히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이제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지금 진입하기 괜찮은 구간일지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이 샀습니다. 기관은 중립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거의 비슷한 스탠스가 유지가 되면서 포지션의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 이제 급등세는 외국인의 수급이 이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개인은 특히 이제 차익 실현에 크게 나서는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신용잔고율입니다. 이 퍼센트 초반대 나오고 있고요. 큰 변화는 없습니다. 뭐 아주 낮은 건 아니지만 아직 우려할 정도는 아닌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보겠습니다. 비중은 일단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많아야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사실 공매도를 진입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죠, 지금은. 자, 그리고 이제 대차잔고도 여기에 따라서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 이어가고 있는 상황 좋아 보입니다. 공매도 걱정할 게 없고요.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도 매출부터 보겠습니다. 구조 천, 십조, 십오조, 십칠조까지 올랐고요. 작년에 쉬어가면서 십육조, 올해도 소폭 내려오면서 십오조 구천대. 자, 다만 내년부터 다시 한번 반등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십칠조, 십구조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아직은 조금 쉬어가는 분위기고요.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과거 적자에서 이제 turnaround 이후에 팔천, 일조 천, 일조 사천까지 올랐고요. 마찬가지로 좀 쉬어가는 최근의 분위기입니다. 다만 전년 대비 올해는 살, 어, 살짝 올라가긴 합니다만 아직은 막 드라마틱한 성장은 아니고요. 어, 꾸준하게 개선이 되고 있다. 특히나 이제 내년 후년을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실적의 상황일 것 같습니다. 매출도 마찬가지고요. 자, 당기순이익도 비슷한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저점 이후 꾸준한 개선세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일 분기에는 삼천오백에서 천사백 좀 크게 눌렸습니다. 이 분기에는 삼천에서 이천구백 거의 비슷한 수치. 자, 횡보 이어가고요. 자, 드디어 삼 분기부터는 전년 대비 개선되는 구간입니다. 기저 효과까지 나오죠. 그래서 천백에서 이천칠백, 이천삼백에서 삼천육백 각각 큰 폭의 상승 진행이 될 거로 보여지고 있어서 올해 같은 경우 실적은 상저하고의 분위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좀 높았죠. 이백오십 대 그리고 백육십 한 번에 크게 낮아지면서 이제 백 초반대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향후에도 조금씩 내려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지금 뭐 부채 걱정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자, 알오이 보겠습니다. 알오이 좀 들쭉날쭉합니다. 좋았을 때는 그래도 십 정도까지 갔었고 최근에는 영, 일, 사 정도 이런 식으로 회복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수치적으로는 좀 아쉽죠. 앞으로도 오, 육, 뭐 칠 근처까지 갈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두 자릿수 진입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아, 개선되는 데만 우리가 좀 의미를 두면 될 것 같고요. 자, 이피에스도 오름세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만 이제 아쉬운 건 배당이 없었고 앞으로도 일단 예상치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아직은 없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칠십칠 점 칠육 배, 피비알은 삼 점 이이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왔어요. 뭐 여러 가지 호재들이 들어오고 있지만 지금 뭐 실적이 엄청나게 개선이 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주-, 고평가 구간 진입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매수 구간에 고평가 구간까지 진입을 했다. 지금은 다소 비싼 구간입니다. 실적 대비 주가의 레벨이요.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요 에스엠알 파트너사인 뉴스케일 파워 있죠. 어, 뉴스케일 파워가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칠월 칠십칠 메가와트 모델에 대해서 원자력 규제위원회 표준 설계 승인을 받고 hyperscale 데이터 센터 업체들의 강한 수요에 힘입어 올해 말까지 일에서 두 개 프로젝트에 대한 확고한 고객 주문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뉴스케일로부터 모듈 여섯 기에 대한 소재 발주를 확보를 했고요. 올해 중 기자재 열두 기, 소재 여섯 기 수주를 추가, 예, 어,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계약 확정 시 빠르게 부품 납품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또 호재로 작용하고 있고요. 뭐 그 이상의 추가 발주가 나오면 추가 생산 라인 증설로 일에서 이 년 내에 연간 모듈 생산 capa를 이십 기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증가와 전기화에 따른 전력 수요 증가는 에스엠알 외에도 대형 원전과 엘엔지 복합 발전에 대한 수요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유럽에서 가장 강경하게 탈원전 기조를 유지했던 독일이 벨기에, 덴마크에 이어 원자력 발전 반대 입장을 철회했다는 것이 또 최근 전력산업 경향 변화를 드러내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황적으로도 지금, 어, 사-, 상당히 좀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런 스탠스가. 자, 미국을 필두로 빠르게 늘어나는 이제 전력 수요에 안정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장기적으로는 이제 원전과 에스엠알, 중단기적으로는 엘엔지 복합 발전으로 대응하는 전략을 취하는 국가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 주기기를 공급하는 웨스팅하우스는 동유럽 외에 캐나다, 핀란드, 스웨덴 등 이런, 어, 국가에도 대형 원전 수출을 준비 중에 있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또한 이제 오는 이십칠 년, 이십팔 년 가스터빈 공급을 목표로 해서 미국 데이터 센터 업체 두 곳과 협상을 진행 중에 있고요. 이르면 올해 말 성과가 나올 수 있을 전망입니다. 향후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가장 또 이제 대두가 되고 있는 최근의 사건이죠. 뭐 사건이라기보다 이제 대선 관련해서 이런 정책적인 부분들. 자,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일단 미국에서 원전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굉장히 좀 호재로 나왔는데, 최근에 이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원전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드러내면서 이제 자칫 문재인 정부 당시에 탈원전 정책이 반복이 될 경우 미국과 엇박자로 원전 산업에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우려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재명 후보는 반대 입장을 드러내고 있고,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뭐 그러니까 풍력이나 뭐 이런 태양광 이쪽으로 좀 힘을 싣는 모습이에요. 반면에 이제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원전 확대 쪽으로 무게를 싣는 입장이기 때문에 완전 반대되는 스탠스죠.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지난 이십삼 일 열렸던 이 티비 토론회에서 어, 이런 입장을 가지고 공방을 벌였던 상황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주가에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 없겠죠. 그래서 앞으로의 정권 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많이 좀 향방이 갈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정치적인 이런 성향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저는 항상 중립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팩트 기반으로 해서 이런 영향을 미치겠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대선 결과에 따라서 좀 어, 주가가 갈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슈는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유는 딱 하나예요. 아, 두 개죠. 어, 일단은 시세가 너무 많이 났어요. 첫 번째 메인 이유는 시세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기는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고평가 구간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과매수 구간까지 진입한 상황에서 들어가기는 조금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제 불확실성이 아직 있는 거예요. 전 세계적인 업황은 상당히 좋거든요. 근데 일단은 대선 결과라는 어쨌든 이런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있는 만큼 이런 것들이 또 단기적으로 굉장히 좀 크게 꺾일 수 있다라는 어, 이런 분위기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하고 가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신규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전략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겠습니다. 자, 이번 대선이 없었으면 저는 한 사만 팔천 원까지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대선 때문에 일단 불확실성이 조금 있는 만큼 한 사만 사천 원으로 좀 낮췄다는 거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목표 주가 거의 근처까지 왔다. 사만 사천 원까지 일단 max로 보자라는 관점으로 드렸고요. 이제 보유자분들 그럼 익절을 어떻게 해나가셔야 되냐? 제가 봤을 때는 한 사만 원부터는 슬금슬금 팔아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조금씩 팔고 계셨던 분들 잘 하고 계신다고 보고 있고, 아직 백 퍼센트 비중 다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슬, 슬슬 익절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분할로 잘 팔아 나가시다가 최종으로 한 사만 사천 원까지 노려보시는 전략이 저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는 이, 일단 대선 전에, 대선 후에는 어떻게 될지 이거는 솔직히 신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대선 전에 웬만하면 좀 정리를 했다가, 어, 다시 또 상황 봐서 들어갈 만한 기회가 생기면 들어가든지 이런 식으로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중장기로 보기, 중장기로 보기보다는. 자, 이렇게 좀 여러분들께 투자 기간에 대해서도 좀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뭐 사실 거의 없다고 봐도 무관하겠습니다. 지금 뭐 신고가 근처기 때문에 딱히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